자, 코로나 상황 브리핑하겠습니다. 어제도 전국에서 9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93,135명인데요. 지금까지 최대로 발생했습니다. 우리 전남도 1,893명이 발생했는데요. 이제 주로 시지역은 이제 목포, 여수, 순천, 나주, 광양 지역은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목포하고 여수는 이제 순천까지 200명대, 나주하고 광양은 이제 100명대가 발생하고 있는데 오늘 나주도 보니까 200명이 넘었네요. 보니까 전반적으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주요 발생 지점도 보면은 어제처럼 이제 확진자들이 요양병원이라든지 요양시설, 고위험시설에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특징이겠고요. 이제 오늘은 외국인 사업장에 대해서도 저희가 월요일부터 지금 검사를 강화하고 있는데 외국인 이제 고용 사업장에서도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완도 같은 경우에는 외지에서 야구부 전지훈련을 와가지고 확진자가 발생한 경우가 지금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확진자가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연령대도 보면은 젊은 층이라든지 또 미접종군 또 고령층에서 확진자가 전반적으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또 지역 내 감염에서 이제 고위험 시설로 이렇게 이제 확대되고 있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재택치료 확진자가 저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이제 약 한 1,700명 정도를 재택치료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 도내에서 현재까지 7,488명 정도가 재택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상황이겠고요. 이제 저희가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제 하루 동안에 이제 상담하신 분들이 약 2,000명 정도가 상담을 하셨습니다. 상담센터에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이 중에서 약 20% 정도는 증상을 호소하시거나 이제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의료 상담을 많이 하셨는데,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병원에서 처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10명에서 한 이제 2명 정도는 증상을 호소하고 있어서 저희가 의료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병원과 연계해서 약품 처방을 해드리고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10일부터 상담센터를 운영했는데요. 5,500건 정도 상담을 했습니다. 이제 먹는 치료제에 대해서도 어제부터는 저희가 홍보를 모든 병원에 대해서 홍보를 강화하고 했더니 어제는 한 70명 정도 투약을 많이 했어요. 전체적으로 저희가 한 342명 정도 투약을 많이 했고, 앞으로도 이제 먹는 치료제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아마 투약하신 분들이 평가를 하고 있고 증상도 호전된다 말씀하시기 때문에 먹는 치료제 투약을 앞으로 적극 아마 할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 도의 이제 3차 접종률이 우리 도민 183만 대비해서 전국적으로 가장 높습니다. 67.7% 정도가 접종을 하셨는데요. 지금 확진자 대부분이 돌파 감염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clears throat> 이제 4차 접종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는 노바백스 백신을 저희가 한 6,000명 분을 지급받아가지고 어제 노바백스 백신 이제 요양병원 요양시설에 대해서 접종 안 하신 분들 136명을 어제 접종을 완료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접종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주요 발생 지점에서 무안군청이 잘 아시겠지만 24명이 확진이 됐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확진이 많이 됐었는데요. 이제 2월 11일부터 이제 확진자가 발생해서 어제까지 이제 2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무안군청은 이제 기존에 세웠던 BCP 계획이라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업무 연속성 계획이라고 하죠. 업무 이제 continuous plan이라고 하죠.
Continuous plan 뭐 이런 거.
예, business continuous 이제 플랜이라고 하는데 업무 연속성 계획을 세워서 무안군청은 예전처럼 이렇게 폐쇄하지 않고 이제 근무 안 했던 이제 3분의 1 정도 직원들이 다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무가 이렇게 끊어지지 않도록 기존의 계획을 이미 세워놨기 때문에 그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정부에서 보니까 우리 공직 분야뿐만 아니라 병원이라든지 또 경찰서 또 필수 분야에서도 확진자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에 대해서는 BCP 계획을 다 이렇게 이미 세워놨거든요. 그래서 업무가 이제 문제가 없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 도청도 BCP 계획을 세워서 현재 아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4차 접종 말씀하셨는데 돌파 감염 때문에 백신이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돌파 감염되는데 백신 맞을 필요가 뭐가 있냐 이런 의견. 그냥 걸리면 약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이제 그런 의견이 젊은 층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이 백신 접종을 하는 것은 이중증 사례를 예방하고 사망률을 낮추는 것 때문에 접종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특히 고령층 같은 경우에는 접종을 하셔야 이제 결국은 이중증으로 가지 않고 사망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젊은 층에서도 이제 저희가 그 사망자라든지 이중증 사례를 분석해 보면 대부분이 이제 접종을 안 하신 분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접종을 하셔야 이중증이라든지 사망사례를 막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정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의료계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도에서도 결국은 어제 우리 도에서 4분이 돌아가셨어요. 4분이 돌아가셨는데 <clears throat> 이제 다 60세 이상이십니다. 60세 이상이시고 가능하면 고령층에서 돌아가시고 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우리 요양병원, 요양시설에 대해서는 접종을 했지만 이제는 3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은 면역력이 툭 떨어지거든요. 3분의 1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빨리 접종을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위험한 군이 요양병원, 요양시설이기 때문에 이런 지역에 대해서 미접종군에 대해서는 노바백스 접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또 접종 경과가 3개월이 넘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2월 말부터 접종, 4차 접종을 할 계획입니다.
거리두기는 어떻게 될까요?
거리두기는 내일 발표할 계획인데요. 아마 워낙 지금 상황이 이중한 상황이라서 전반적으로 아마 검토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뭐 연장을 할지 뭐 이런 힌트도 없나요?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는 조금 완화하는 이제 분위기 같은데 지금 곧 10만이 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사적 모임이 지금 이제 우리가 6명까지 됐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은 최소 8명까지는 풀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영업시간 같은 경우 식당 카페가 지금 9시까지예요. 그것도 앞으로 시간도 연장도 지금 말씀하고 있고, 이제 전반적인 분야에 대해서 이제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좀 풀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고, 일부에서는 지금 확진자가 워낙 많이 늘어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방역 조치를 안 하였을 경우에는 확진자가 생각보다는 규모가 더 커질 수가 있다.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은 우리가 예상보다 훨씬 이렇게 확진자가 빨리 늘어나고 있거든요. 보통 저희가 이제 2월 말경에 10만 정도 내다봤는데요. 아마 이번 주 빠르면은 이번 주 안에 10만이 돌파를 할 것 같거든요. 또 2월 말에는 확진자가 생각보다 더 규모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검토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지금 여러 분야에서 지금 대책을 세우고 있어서 아마 내일 결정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도 입장은 전반적인 어려운 상황이라든지 또 현 상황을 설명을 드렸고요. 또 이제 우리 전남 같은 고령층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병상 확충도 좀 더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병상을 좀 확충할 계획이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 지사님께서 나주에 이제 그 요양병원에서 확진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114명 발생했는데 아마 이 지역을 방문해서 현장도 살펴보시고 여러 가지 당부 말씀도 하실 계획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보도 자료로 오늘 내드리겠습니다.
역학조사는 뭐 좀 중지한다 뭐 이런 말씀까지
역학조사는 중지는 아닙니다. 중지는 아니고 이제 역학조사는 안 하면은 환자 배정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확진자가 발생하게 되면 기초적인 역학조사를 빨리 진행한 게 목적인데, 예전에는 확진자가 적을 때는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또 접촉자들을 다 조사를 하고 이렇게 차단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확진자 본인에 대해서 조사가 먼저 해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확진자 가족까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먼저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이제 확진자 가족들도 조사할 것이고, 가족들을 수동감시 갈 것인지 아니면 격리 갈 것인지 조사하기 때문에 지금은 우선적으로 밀접 접촉자에 대해서 우선 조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목포라든지 여수, 순천 지역에서 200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확진자에 대해서 지금은 자가기입식 역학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젊은 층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다 이렇게 경로를 이렇게 조사해서 올리게 되면은 그걸 참조해서 검사 조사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예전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검사 범위를 저희가 이제 밀접 접촉자 위주로 현재 역학조사를 하고 있어서 신속히 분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키트 상황은 어떨까요?
신속 항원 키트 상황은 저희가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우리 전남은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키트 상황이 원활한데요. 저희가 지금 현재 저희가 <clears throat> 한 100만 명분 정도를 저희가 배정을 받아가지고 현재 사용량이 이제 58만 3천 명 정도를 활용을 했습니다. 53만 8천 명분을 활용해서 재고량은 현재 46만 5천 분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시군에 있는 선별진료소에서 양이라서 현재까지는 현재 재고량은 충분합니다. 46만 5천 명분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약국 재고량도 어제 파악해 보니까 약국 재고량이 약 한 2만 5천 명분 정도가 있는데요. 현장에 저희가 연락을 해보면은 이제 우리는 다른 시 지역보다는 약국도 보니까 보통 50개 정도씩 이렇게 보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점은 없다. 현재 시군별로 약국 물량이 이제 매일매일 보급을 받고 있어요. 받고 있는데 어제 저희가 파악해 보니까 약 2만 5천 명분 정도 나와 있고, 또 지역에 있는 호흡기 진료 기관이라든지 동네 병의원에도 현재 신속 항원 키트가 현재 보급되고 있어서 우리 도는 아직까지는 보급에 큰 문제가 없다, 이런 부분이고요. 아마 다음 주부터는 정부에서 이제 공적 물량을 이제 보급할 계획이니까요. 아마 이런 부분이 보급되면은 다음 주부터는 아마 지역에서 신속항원 키트 검사 물량이 조금 더 원활하게 공급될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는 물량이 저희가 다른 지역보다는 좀 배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도 재고량이 46만 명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선별진료소에서 신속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